자, 블러핑 네이처와 함께하는 러쉬 듀얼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. 개인적으로 몇 판 플레이를 해가지고 카드를 좀 얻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안 줍니다. 카드 샵에서 사실 여기서 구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포인트만 따라준단 말이죠. 단점이라면은 똑같은 카드 또 나오고 똑같은 카드 또 나오고, 역시 러쉬 듀얼 카드 그리고 울트라 레어 카드 굉장히 안 나옵니다. 다음 공간으로 가도록 하죠. 스토리상으로 고화 빌딩가 메인 스토리라인 일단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야! 후.
자, 또 알림이 나왔습니다. 메뉴 샵에서 한정카드로 좋은 멋있는 한정카드 또는 득이 되는 타임세일 카드를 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샵 커스텀 파츠에서 protector나 덱 케이스, 오, 커스텀 파츠를 덱 레시피를 살 수 있다고? 통신에서 멀리 있는 duelist와 싸울 수 있게 되었군요. 이걸 조금씩 조금씩 스토리를 진행해야지 안 풀어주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네요. 자, 봅시다. 한정카드 뭐 파니? GP로 한정카드를 살 수가 있다고? 한정카드는 시간이 지나면 라인업이 변합니다. 원하는 카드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하죠. 단 프렌드 샵의 한정카드, 듀얼에 따라, 프렌드와의 듀얼에 따라 달라져. 자, 일단 봅시다. <gasps> 몽환의 <laughs> 폴더 브리치가 76,000이야? 돈 어디서 구해? 이건 뭐 마장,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고. 근데 문제가 이거를 제가 지금 산다고 하더라도 당장 쓰지를 못하잖아요. 커스텀 파츠 일단 뭐로 하자. 똑같이 GP로 deck이 커스텀 파츠 같은 걸 살 수가 있네요. 봅시다. 아, protector. 이게 바깥 모양이잖아요. 저거는 입하 미정. 아, 이런 거 괜찮네.
카드 일러스트 이미지 그대로네. 다음 듀얼 필드. 아, 듀얼 필드 이거 쓰고 싶었어. 그래. 맥스레이더 1000원. 디자인 3. 덱 케이스 위쪽이죠. 아이콘. 아이콘은 뭔지 모르겠네. 덱 레시피. 아, 이걸로 사는 거야? 일단 덱 레시피 뭐 한 장이 없어요. 덱 레시피 유가. 아, 저기 앞에 보니까 저거네. 그 기계종 몬스터 이름 까먹었다. 여기는 드래곤조. 아, 킹 듀렉스인가? 저거 이름이. 한번 일단은 개인 덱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구매한 아이콘은 이 라이센스 카드에서 바꿀 수가 있구나. 변경. 훨씬 보기 좋군요. <laughs> 듀얼 필드. 듀얼 필드 굉장히 궁금했어요. 아, 이게 듀얼 필드구나. 일러스트도 결정해야 돼? 이렇게 해보자. 일러스트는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. Deck case. Deck case는 바꾸지 말자. 바꿀라 했는데 무조건 양쪽을 바꿔야 되네요. 기본 걸로는 안 해준다는 거네. 덱 레시피를 입수했습니다. 뭐가 없는 거야? 세븐스 위치 매지션? 세븐스 위치인가? 세븐스 로드 위치? 플러스 2개니까. 정확히 모르겠네. 자, 계속 스토리 따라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커스텀 파츠 등에 좀 정신을 팔렸는데. 네, 강제 듀얼 좋습니다. 현재 제가 갖고 있는 루크 드라기아스 별 3개짜리로 가도록 하죠. 이거 아까 protector 바꿨으니까. <laughs> 필드는 초기화해야겠다.
さあ、デュエルだよ。ラッシュデュエルで勝負だ。ラッシュデュエル。先行は僕ドロー。モンスターをセットだ。モンスターをセットだ。
モンスターをセットだ。よし、ターンエンドね。
무슨 덱인지 굉장히 궁금한데?
カードを伏せるよ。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。
프로텍터는 굉장히 괜찮네.
モンスターを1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。バトル。モンスターで攻撃だ。
마법사족인가?
ターンエンドだ。
僕のターンだね。ドロー。モンスターをセットだよ。
세트만 안 돼? 이래서는 함정 카드를
セットだ。
쓸 수가 없잖아.
よし、ターンエンドね。
よーし、ドローだ。
Encounter죠 이거. 몬스터 상대가 몬스터를 소환했을 경우에 패에서 드래곤족 몬스터를 특소환할 수 있는 거. 그럼 제가 좀 소환을 해줘야 되는데.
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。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。モンスターを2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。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。
이러 털리면 어떡하지? 저 함정이 좀 신경 쓰이는데.
モンスターを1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。
자, 그냥 가자.
ドラギアスの効果、ギアスチャージ。オッケー、バトルだ。モンスターで攻撃。
하나 다 터지면 4개잖아. 저렇게 다크 리버레이션이라면 망하는데.
モンスターで攻撃するよ。
수속생 덱인가?
電撃竜ドラギアスで攻撃。爆裂波動激光弾。
다시 한번 공격이다.
ダイレクトアタック。
すごい強い。
力がみなぎってきた。ターンエンド。
僕のターンどうしようかな。ドローだ。モンスターをセットだよ。モンスターをセットだ。モンスターをセットだ。
아니 듀얼.
セット。ターンエンド。
아,
最後まで全力さあドローだ。
듀얼 하자고 한 놈이 카드 세트만 하면 어쩌자고.
魔法カードを発
해머슛? 왜 안 썼대? 제가 일방적으로 지금 괴롭힌 것 같잖아요.
モンスターを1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。
용기사는 지금 별로 필요 없으니까.
モンスターを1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。ドラギアスの効果、ギアスチャージ。このまま勝負を決める。電撃竜ドラギアスで攻撃。爆裂波動激光弾。いけー、モンスターで攻撃。一気にモンスターで攻撃だ。このまま行くんだ。
しまった。このままだとまずいな。
力がみなぎってきた。ターンエンド。
ドローだ。モンスターを召喚。
공격 표시야, 드디어.
魔法カード発動。
아, 망할. 천공 로켓. 공격 1000 올리는 거죠. 근데 하나 더 쓸 것 같아, 왠지.
モンスターをセットだ。
드라기에스를 부시겠다는 의도 같은데, 아닌가? 참고로 천공 로켓의 효과가 일반 몬스터에게 사용 가능하고 공격을 1000 올린 대신에 패를 한 장 버려야 될 거예요.
モンスターをセットだよ。カ ードをセット。
이걸로 용기사는 잡겠다.
バトル。モンスターで攻撃。
まだまだ
ターンエンド。辛いな。
いける。ドローだ。
그래서 끝이라고? 장난 아니?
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。モンスター効果発動。
あ。
カードを伏せるよ。ドラギアスの効果、ギアスチャージ。
차지. 배터리다!
僕が勝つんだ。電撃竜ドラギアスで攻撃。爆裂波動激光弾。
すごい。
상대가 못 막는다고 생각하고서 일단 계속 공격을 하도록 하죠.
いけー、 モンスターで攻撃。
아, 오케이. 수비력 0이야.
いけー、 モンスターで攻撃。
아, 이런. 괜찮아요. 이미 이겼습니다.
いけー、モンスターで攻撃。
このデュエルで僕は強くなれたよ。僕の勝ちだ。
勝っても負けてもラッシュデュエルは面白いね。
いいデュエルだったね。
레어 카드는 저거 있는 거네.
ああ。